여러분 모두 강화 안녕하세요, 강자입니다. 이제 이번 주까지인 게 있습니다. 네, 이번 주까지인 게 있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기 위해서 찍고 있는 거고, 자, 넥슨 30주년 스페셜 1 해가지고 이제 이번 주까지 여기 있는 보상을 받아주시면 됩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드록바 그리고 TP, 그 다음에 이제 122에서 이제 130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은 보상 바로 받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, 전광판 안 뜨고 10억 나쁘지 않죠. 자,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진화 한번 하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상태면은 오케이, 가자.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건 붙을 수 있지 않을까? 오늘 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